자, 이번 시간에는 금융투자소득세의 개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금융투자소득세가 2023년도 1월 1일부터 발생하는 금융투자소득에 대해서 발생하는 세금인데요. 일단 우리 기존의 세제랑 어떻게 바뀌는지부터 잠깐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2023년도 1월 1일 이전, 그러니까 2022년도까지는요. 자, 개인이 내는 소득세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됩니다. 자, 종합소득에 대한 세금, 퇴직소득에 대한 세금, 그 다음에 이제 양도소득에 대한 세금이고요. 자, 종합소득에 대한 세금은 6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죠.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이렇게 해서 6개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이제 그 2023년도 1월 2일 이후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자, 기존의 종합소득은 그대로 유지하고 또 퇴직소득이나 양도소득은 유지한 상태에서 금융투자소득이라는 카테고리가 새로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금융투자소득에서 발생하는 세금, 소득에 대해서 내는 세금을 우리가 금융투자소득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시행은 2023년도 1월 1일 이후부터입니다만 실제로 이 법안이 공표된 시점은 2020년도 12월 29일 날 이제 공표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새로 생긴 금융투자소득에는 과연 어떤 소득이 들어갈 것이냐? 그럼 기존에 우리가 금융투자와 관련된 소득들은 자, 배당, 그러니까 금융과 관련돼서는 이자 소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배당 소득이 있고, 그 다음에 양도 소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융투자에서 발생한 소득 또는 뭐 금융과 관련된 소득은 이자, 배당, 양도 요 세 가지가 핵심적인 어떤 소득이었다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자, 배당, 양도는 그대로 가는 것이고 추가로 금융투자 소득이 생겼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과거에는 배당소득으로 갔었던 것이 지금 변경된 이후부터는 배당소득으로 계속 있는 것도 있지만 일부는 금융투자소득으로 분류가 된 겁니다. 또 과거에는 양도소득으로 많이 분류됐던 항목들이 2023년도 1월 1일부터는 금융투자소득으로도 분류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배당소득이나 양도소득이 있었던 것이 금융투자소득으로 분류가 돼서 별도로 세금이 계산이 돼서 납부가 된다라는 거를 명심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금융투자소득의 범위가 무엇이냐? 그 6가지 카테고리로 우리 법규에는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가 주식 등의 양도죠. 주식을 팔아서 그 차익이 났다면 그때 주식이 양도해서 발생한 소득, 그럼 과거에는 그 상장 주식이냐 비상장 주식이냐 따라서 비상장 주식 같았으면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됐습니다만 2023년도 1월 1일 이후부터는 금융투자소득의 범위로 들어가서 금융투자소득세를 납부를 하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채권을 양도해서 발생하는 소득이 생긴다면 금융투자소득의 범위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자, 투자계약증권의 양도에서 발생하는 소득도 앞으로는 금융투자소득 범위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집합투자증권. 집합투자증권 그러면 이제 펀드죠. 펀드. 저 펀드를 환매를 하게 되면 발생하는 소득이 그 과거에는 우리가 배당이라든가 이런 소득으로 분류가 되었다면 2023년도 1월 1일부터는 금융투자소득 범위로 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집합투자기구 중에서 그 적격 그 요건은 이제 다음 차시에 설명드립니다. 자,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도 앞으로는 금융투자소득 범위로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파생결합증권. 파생결합증권에서 발생한 이익도 과거에는 배당소득으로 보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2023년도 1월 1일부터는 금융투자소득의 범위로 갑니다. 그 다음에 파생상품의 거래 또는 파생상품의 어떤 행위로서 발생하는 소득이 있다면 과거에는 주로 양도소득으로 분류가 됐었는데, 자, 이제부터는 2023년도부터는 금융투자소득으로 분류가 된다는 점을 명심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 6가지 항목을 보면 2023년도 이전에는 배당소득이라든가 양도소득으로 분류된 항목들이거든요. 자, 이런 항목들이 또는 비과세가 되었던 항목들이 이제 금융투자소득으로 분류가 되어서 별도의 어떤 세금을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융투자소득 기본공제. 그 소득금액에서 이월결손금 차감해주고 또 기본공제까지 차감을 해줘야 과세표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 기본공제는 어떻게 받느냐? 일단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이 뭐냐면, 금융투자소득 금액이 요번에 마이너스가 나왔다면 결손금이니까 이때는 기본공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또 금융투자소득 금액이 금융투자 이월결손금보다 적다면, 그러면 이월결손금을 차감했더니 마이너스가 나왔다면 기본공제를 또 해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기본공제를 적용하지 않아요. 그러면 기본공제는 언제 적용하느냐? 당기에 발생한 금융투자 소득금액이 이월결손금보다 큰 경우겠죠. 큰 경우에는 기본공제를 해주는데, 중요한 건 이 기본공제가 금융투자 소득 원천에 따라서 좀 다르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국내 상장 주식, 상장된 주식에서 금융투자소득이 금액이 발생했다면 그 금액에 대한 기본 공제액은 5천만 원까지는 해줘요. 5천만 원까지는. 하지만 상장 주식, 국내 상장 주식이에요. 해외 상장 주식도 아닙니다. 그럼 국내 상장 주식을 제외한 나머지에서 그 소득이 발생했다면 그때 기본 공제 금액은 250만 원밖에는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국내 상장 주식에 대한 투자를 좀 유도를 하는 것이죠. 국내 상장 주식에 투자해서 금융투자 소득 금액이 5천만 원을 넘지 않는다면 기본 공제가 5천만 원이니까 결국은 과세 표준은 0이 되어서 결국 비과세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그래서 국내의 상장 주식, 상장이라는 건 뭐 코스피도 좋고 코스닥도 좋아요. 이런 주식에다 투자를 해서 만약에 그 금융투자 소득 금액이 5천만 원 이내라면 기본 공제 금액이 5천만 원이기 때문에 그러면 과세 표준으로는 금액이 계산이 발생하지 않을 테니까 그러면 세금이 내지 않게끔 해주는 것이고, 만약에 국내 주식에 투자하지 않고 해외 주식에다 투자를 했다면 그때는 그 기본 공제 금액이 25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럼 그때 만약에 그 5천만 원 소득 금액이 발생했다면 250만 원을 제외한 4,750만 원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해서 세금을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거는 이제 국내 주식 투자를 좀 유도하는 측면에서 국내 상장 주식 투자에 대한 기본 공제 금액은 좀 크게 책정된 경향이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관심을 하는 게 세율이겠죠. 세율인데요. 자, 세율은 두 가지 세율로 나눕니다. 자, 20%, 25%. 그래서 과세표준 기준이에요. 소득금액 기준이 아니고 과세표준 기준으로 3억 원 이하에 대해서는 20% 세율을 적용하고요. 3억 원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25%를 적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그 금융투자소득 과세표준이 4억 원이다. 그럼 3억 원까지는 20%를 적용받고요. 초과한 1억 원, 4억 원에서 3억 원을 차감한 1억 원에 대해서는 25%의 세율을 적용해서 금융투자소득세가 결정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금융투자소득세는 이게 국세잖아요. 지금 국세. 그러면 국세가 붙으면 항상 또 지방세가 붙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는 지방세는 지금 제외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국세 부분만 지금 20%랑 25%고, 보통 지방소득세는 이런 그 국세 소득세의 그 소득세 한 10% 정도니까 결국 20%라면 10%가 더 붙어서 뭐 22% 효과까지 가는 것인데, 지방세는 또 지방세법이 변경사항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은 국세 기준으로 봤을 때 금융투자소득세 세율은 3억 원 이하까지는 20%고 3억 원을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25%의 세율이 부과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 주시고요.